안녕하십니까, 껨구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켰는데 어, 제가 이전부터 조금 하고 싶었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제가 소설책 읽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영화 보는 거, 뭐 이런 창작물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점점 뭐 공감대가 맞는 사람을 찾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그냥 방구석에서 혼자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몇 번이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뭐 카메라 구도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뭐 조명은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착장은 어떻게 해야 되지, 뭐 그런 것들을 고민하다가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못했어요. 예. 근데 오늘 저기 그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책을 읽었거든요. 근데 책을 읽었는데 그냥 뭐 얘기하고 싶어서 카메라 잠깐 켜게 됐고, 이번에는 그냥 뭐 이제 머리도 안 감은 상태에서 <laughs> 집에서 그냥 생 리얼로 책만 바로 읽은 상태에서 바로 카메라만 켰습니다. 예. 카메라만 켜고 마이크만 좀 세팅해가지고 바로 조금 오늘 읽은 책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책은 이겁니다. 예. 히가시노 게이고의 가공범이라는 책이에요. 가공범이라는 책인데, 히가시노 게이고 데뷔 사십 주년 해가지고 고다이 쓰토무가 시작하는 새로운 시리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됐고 베스트 미스터리 됐고, 뭐 이제 히가시노 게이고가 이 제, 이 작품을, 이 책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소재를 작품으로 쓸 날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는 워딩이잖아요. 이 소재를 작품으로 쓸 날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분이 나이가 오십팔 년생이거든요. 나이가 좀 있어요. 나이가 좀 있는데 일 년에 한 두세 작품을 쓸 만큼 굉장히 다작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지금 사십 년 정도 됐는데 아마 백 작품이 좀 넘을 거예요. 예. 그러신 분인데, 어, 이분의 신작이 또 나왔다길래 예전에 뭐 몇 주년 기념해가지고 라플라스 마녀라고 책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책 진짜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진짜 재밌겠다 하고 자, 책 사기는 한 이 주일 전에 샀어요. 이 주 전에 샀는데 볼 때마다 그냥 조금 아껴두고 싶은 거 있죠. 아, 이거 언제 읽어야지. 진짜 쉴 때, 진짜 기분 좋을 때, 진짜 어, 읽고 싶을 때 한 방에 읽은다 해가지고 그게 오늘이었습니다. 그래서 책 산 지는 이 주 정도 됐는데 오늘 한 세 시간만 읽었고, 어, 읽으면서 재밌긴 재밌어요. 재밌긴 재밌는데 저는 실망을 좀 했습니다. 예, 실망을 좀 했고, 아, 히가시노 게이고가 좀 많이 폼이 떨어졌구나. 아, 이번 거는 조금 너무 억지스러운 전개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억지스러운 전개도 좀 있었고, 이제부터 얘기하는 건 좀 스포일러인데요. 예, 지금 이거 줄거리를 잠깐 말씀드리면, 정치인 부부가 사는 집에 화재가 납니다. 화재가 나서 부부가 다 죽어요. 예, 화재로 죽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실상으로 들어가 보니까 어, 살인사건인 것 같은 흔적이 조금 있는 거예요. 예, 목이 졸린 흔적이 있는 거예요. 이제 불에 탔는데 목이 졸린 흔적이 있고, 어, 아내는 자살을 한 것 같은 흔적으로 꾸며놨고, 그러면 누가 봐도 어떤 살인범이 둘 다 죽였는데 아내가 남편을 죽이고 아내가 자살한 것처럼 꾸며놓은 것 같이 보이게 해놓고 불을 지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을 조금 추적추적 해가지고 아, 누가 했을까? 도의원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죽은, 죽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연루가 돼 있으니까 뭐 정치랑 관련된 소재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다 읽어보니까 정치랑 관련된 소재는 아니에요. 정치랑 관련된 소재는 아니고 어, 말 그대로 가공범입니다. 가공범. 그 전에 작품 중에 하나가 이제 최근에 나온 작품 중에 백조와 박쥐라고 있는데 그 소재랑 좀 비슷해요. 예. 거기도 가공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때도 이 소재를 썼는데도 지금 얘가 하는 말은 이제 이 작가가 하는 말은 이 소재를 작품으로 쓸 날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분명히 백조와 박쥐를 읽었을 때 봤던 소재거든요. 가공범이라는 소재가. 말 그대로 제목이 가공범이잖아요. 가공범이에요. 가공. 가공으로 만들어진 범인이 어떤 연결고리 때문에 가공으로 범인을 만들어서 자기가 범인이다라고 밝히는 그런 건데, 한 중간 정도 됐을 때 의심이 가는 사람이 범인으로 자백을 합니다. 예, 자백을 하고, 이게 이제 그 전 시리즈예요. 백조와 박쥐랑 조금 패턴이 똑같거든요. 백조와 박쥐도 마찬가지였어요. 조금 의심 가니까 바로 바-, 자백을 하는데 동기는 안 밝히잖아요. 근데 가공범도 마찬가지로 어, 동기는 안 밝혀요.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고다이 스토무라는 이 새로운 시리즈에 등장하는 탐정 형사가 그 동기를 찾아나가는 과정을 이렇게 그렸는데 한 오백이십 페이지 되는데 사백 페이지, 사백오십 페이지, 사백팔십 페이지가 그 과정입니다. <laughs> 굉장히 좀 지루하고 제가 생-, 느꼈을 땐 인내력으로 좀 읽었다고 해야 되나? 어, 백조와 박쥐는 그 전에 과정이 조금 재밌었거든요. 백조와 박쥐는 과정 자체가 어, 좀 흥미진진하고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그 피해자랑, 사실 피해자랑 가해자랑 이렇게 좀 잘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백조와 박쥐 작품은 피해자랑 가해자랑 연대해서 어, 우리 아빠가 이런 사람 아닌데, 아, 우리 아빠가 이렇게 당할 사람 아닌데, 뭐 그런 적정을 찾아내는 그런 소재가 신선해서 재밌었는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미궁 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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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마지막에 사백팔십 페이지, 사백구십 페이지 정도 됐을 때 범인의 동기가 나오거든요. 그걸 듣고 진짜 와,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지 이 생각하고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야, 이걸로 죽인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걸로 죽인다고? 와, 어느 정도 이해는 되긴 하는데 너무 우발적인 사, 이게 증오가 막 쌓여있는 듯한 그 과정 자체를 이 작가가 조금 많이 표현을 못했어요. 예. 증오가 이렇게 이렇게 쌓여서 이 정도면 죽일만 했다라는 건 감정을 어, 전혀 공감이 안 가더라고요, 이번에는. 어, 그래서 이거 읽자마자 와, 진짜 히가시노게이고 폼 많이 죽었다. 그리고 그 전에도 있었던 그런 애기 임신이나 뭐 이제 출생의 비밀 같은 게 좀 담겨 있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예전에 맨 처음에 나왔던 작품 중에 숙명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히가시노게이가 숙명이라는 작품, 그거랑 조금 비슷하다 생각했고, 어, 이때까지 했던 작품에 있는 소재를 뭐 조금 조금씩 가져다가 쓴 것 같아요. 아기라는 작품도 조금 비슷했고, 뭔가 그 동기를 찾아 나가 나서는 게, 예. 근데 동기 자체가 아, 좀 기발하긴 했어요. 기발하긴 했는데 아, 너무 실망했습니다. 솔직히. 예, 솔직히 실망했고, 이걸 보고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아, 제가 이 줄거리는 상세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추리하는 과정에서 좀 재미를 느껴야 되는데 추리하는 과정에서도 재미가 없었어요. 뭔가 내가 탐정이 돼가지고 나도 같이 추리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이라도 들면 따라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 사십, 사백 페이지까지 계속 미궁. 아, 뭐지? 아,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 조금이라도 힌트 힌트 줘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삼백 페이지 때 어느 정도 나한테 한 오십 퍼센트 알게 해줘서 조금 추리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뭐 한 삼백오십 페이지 됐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알게 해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 사백팔십 페이지 읽을 때까지, 이게 총 오백이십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사백팔십 페이지 읽을 때까지 감을 못 잡겠어요. 감을 못 잡겠죠. 왜 죽었나, 뭐 이상한 게 여러 가지가 너무 얽혀요. 인간관계가 너무 얽혀가지고 아, 이게 조금 복잡했다, 간결하게 풀어내지 못했다, 많이 늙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진짜 오랜만에 기대하고 봤는데 이번 작품은 너무 많이 기대를 한 것 같아요. 예, 제 느낌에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여기서 이해 안 가는 거는 하나, 가해자가 피해자를 죽인 동기가 너무 허접했어요. 너무 허접했어. 이 죽인 사람이 이제 자기 딸인데 자기 딸이 엄마를 죽인 건데 그 딸이 엄마를 죽인 이유가 제가 봤을 때 진짜 납득이 안 갔습니다. 예. 저처럼 가공범을 보신 분들 한번 감상평 궁금하거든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가? 전 방금 읽고 자기 전에 이거 좀 남기고 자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억지스러운 히가시노게이고 작품 제가 한 사십, 어, 오십 권, 오십 권 정도 읽었는데 여기서도 졸라 어이없는 게 하루 잠자리 했는데 그 하루 잠자리 한 것 때문에 기존에 잠자리 계속 같이 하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하루 잠자리 한 것 때문에 아기가 그 사람이 돼가지고 <laughs> 뭐 그런 내용이에요. 예. 그 사람이 자기가 그 딸을 지키기 위해서 어, 지켜준다 뭐 이런 내용인데 조금 소재가 좀 터무니없었다. 예. 어, 이걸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가공본 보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 한번 써주세요. 예. 어땠는가? 예. 뭐 각자 생각이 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많이 실망을 했고, 아, 다음 작품을 또 기다리긴 하겠죠. 또 나오면 또 보긴 하겠죠. 근데 아, 이건 낚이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이 출판사가 낚시를 너무 했어요. 왜냐하면 히가시노 게이고가 워낙 유명한 작가고 어, 책 출판할 때마다 베스트셀러고 뭐 잘 팔리다 보니까 인세가 엄청 장난이 아니대요. 이거를 팔려면 예를 들어서 뭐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예. 이걸 팔려면 무조건 베스트셀러가 돼야 어, 이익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어그로를 끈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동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했다. 아, 그리고 전개 과정이 너무 지루했다. 아, 조금만 더 개연성 있게, 아니면 전개할 때 내가 진짜 탐정이 돼서 몰입해가지고 그 사건을 따라가는 식의 전개를 했으면 진짜 재밌게 읽었을 텐데, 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좀 물음표 물음표였어요. 전혀 추, 전혀 추리가 하, 불가능하게끔 작가가 힌트를 진짜 조금 조금씩 주고 마지막에 그냥 반전으로 다 매겨버리는 거, 그런 전개라서 보신 분들은 제 말이 뭔 말인지 아실 겁니다. 예. 오늘 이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 너무 저기 답답하고 조금 어디서 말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을 때 말, 말할 데도 없고 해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니까요. 예. 이거 혹시 보신 분 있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예. 감사합니다.